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한국의 그 선거 여러 가지 양상들을 들어보면서 제가 이 시간에는 그 기독교 자유통일당의 그 멤버들에게 하고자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많은 그런 사람들이 지금 그저 이 당에 관한 이야기가 많은데요. 저는 그저 비록 목회자로서 평생을 지났지만은 목회는 거반 하지 못하고 사실은 그 정치적인 그런 측면에서 무엇이 애국애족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길인가 해서 학교에 청년들을 가르치고 교회에서는 주로 이제 이 청년 대학생들 이러한 그 토요일 집회를 인도했던 이제 그런 일들을 주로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저의 지난날에 그 지금 한 60년 세월의 그 목회 생활을 더듬어 보게 되면 거저의 대부분이 산업사회에서 노동자로서 일하면서 노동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왔어요. 그 중에서 특별히 저는 거의 광산, 옛날 우리나라에 그 유류파동이 있기 전후에 참 광산이 한국 그 탄광 사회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눈 뜨고서는 그 참상의 그 비참함을 볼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때였습니다. 그런 기간에 그저 몇 년 동안 그 기간이 잠잠해질 때까지 그 탄광 막장에서 광부들 같이 탄을 캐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 이제 저의 그 목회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이제 사실은 이거 부끄러운 일이지만은 일반 그런 그저 목회라고 하는 것은 제대로 한번 해보지도 못하고 그저 항상 저의 목표인 오직 제가 목사가 된 동기는 그저 어떤 길이 애국애족하는 길이고 무엇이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길인가 하는 이제 그런 바운더리에서 제가 살아왔습니다. 지금 뭐 저 이야기를 이따금 해왔으니까니 저의 이야기를 아마 듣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그런데 작금에 제가 이제 사실은 저희 평생이라고 해도 좋을까요? 저는 독일에서 좀 그 머문 적이 있어요. 옛날에 청년 시절에. 그래서 이 독일에서 기민당에 대해서 참 좋게 생각했어요. 우리나라와 똑같은 그저 동서독이 이 공산, 우리나라의 지금 북한과 남한의 그 공산주의자들과 민주주의 세력이 대결하는 그런 양상에서 이 기민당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거기에 매료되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미국에 가서 또 이제 몇 년 동안 그 마지막 이제 코스도 하고 하면서 머무를 때에 제가 공부하던 그 학교에 졸업한 그 목회자들이 이 정치에 국회에 그러니까 미국의 그 MP에 들어가 가지고서는 복음을 전하고 또 어떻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 의정을 기독교적인 그런 색채로 그런 이념과 기독교의 그런 사상으로 이끌어가고 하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어요. 거기 그래서 제가 야, 이때 우리나라가 이렇게 교회가 많고 비단 기독교 역사는 그저 백 몇십 년 역사밖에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렇게 큰 그런 한국 교회의 교인들과 또 교회 수와 교역자들을 가지고 왜 우리는 독일의 기민당과 같은 그런 그 정치 참여에 당을 할 수 없는가, 그게 늘 그저 아쉬워했댔어요. 그래서 이 기민당을 우리 보면은 그 참으로 그저 이 기독교의 이념을 가지고 그래서 기민당이라고 했어요. 기독교 민주당이라고까지 아예 못을 박아서 하는데 독일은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기독교에서 그저 이 정치라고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저 헷가닥해요. 그리고서는 마구 그저 그건 죽어도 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이제는 그런 때가 지났어요. 그래서 제가 기독교 자유통일당이 참 생기기까지 많은 뜻있는 목사들이 참 수고하고 애써온 당인데, 이제 이런 기민당이 만들어졌으니까니 그죠? 그 제목도 그 당명도 우리 조갑제 선생이 잘 지었어요. 기독교라고 하는 당은 이제 과거에 있었으니까니 거저 자유통일당이라고 하는 그런 당명을 기독교 자유통일당명이라고 하는 건데, 사실 기독교 자유통일당이 뭐 하는 당이냐 하는 것은 그저 명칭 그대로입니다. 아주 정말 하나님께서 저는 그 축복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기민당이 사실은 아마 모양새를 갖추어서 우리 의정에 참여하는 것은 금년이 처음일 거예요. 처음일 건데, 근데 여기가 이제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 기민당을 이끌어온 우리 전광훈 목사가 아마 구속이 되지 않았으면은 제대로 할 것 같았는데, 결국 구속이 되고 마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뭐 이래 내세우고 또 거저 무슨 옥중 편지니 무슨 달분 편지니 그렇게 이제 소란한데, 제가 지금 그 김경재나 김 그 누굽니까 그 장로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싶고 또 당 대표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 당은 어디까지나 공당이래야 돼요. 그리고 그 공당의 그런 모든 그 폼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흐트러지면 안 돼요. 선거철이 됐는데 공당에서 그저 후보 하나를 제대로 못 낸다고 하게 되면 그건 무슨 공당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물론 지금 우리 가장 큰 목표인 문정권을 내까뜨리고 정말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의 이승만의 그 건국이념을 우리가 이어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데는 다 우리 공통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제가 이 짧은 시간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지금 그 기독교 자유통일당 그 당인애들이 그저 마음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어디까지나 당은 공당으로서의 그런 자세를 가지고 떳떳하게 당당하게 우리가 선거에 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눈을 여러 사람들 내도 꼭 같은 생각이죠. 우리 전광훈 목사 생각도 같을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이 뭐 통합당이라고 하는지 뭐 잡탕이라고 하는지 그 황교안이가 그 대표로 있는 그 당의 지금 꼬락서니를 보면은 참으로 이건 공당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저 가든지 길거리에 지나던 놈도 그저 잡아다가 무슨 후보를 내세우고 하는 정도의 그런 아주 이게 당으로서는, 그리고 그 황교안은 그 무슨 기독교인 아니에요? 그 기독교인의 양심으로서도 그럴 수 없어요. 그런데 그래도 어떡합니까? 하여간 어떡하든지 이번에 고저 우리가 뭐 더불어인지 뭐 개불인지 뭐 무슨 당인지 하는 그 당보다는 많이 나와야 되겠다, MP가 돼야 되겠다 하는 것에는 공감이에요. 그러나 분명히 기독교 자유통일당은 사실은 금년에 새로운 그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공당으로서의 모든 처신을 해야지. 아니, 그저 지역구에 후보도 내지 못하고서니 그것을 이제 또 구실 삼는 것은 무슨 한국 뭐 통합당이라고 하는 거기를 우리가 그저 돕겠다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는 그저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어디까지나 당은 당다워야 되고, 또 우리가 당으로서 우리가 이 통합당을 돕는 것도 어디나 모양새를 갖추어서, 내가 그래서 정치의 ABC라고 했는데 그렇게 우리가 처신을 해야지. 아니, 공천도 하나도 내지 못하는 게 무슨 당이에요? 이런 썩어 빠진 놈 새끼들 말이야. 그 김경재, 너희는 마야 지금 뭐 평생을 뭐 저기 정치를 했다는 놈이 그래? 그 정도야? 또 그리고 김경재도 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 사람 생각도 옳아요. 어디까지나 전체를 다 내자. 전광훈도 그런 이야기를 했고. 그러나 지역구에서 우리가 그 통합당과의 그런 이렇게 대결을 해서 하는 것보다는 단일화를 해서 하는 것은 그 지역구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기독교 자유통일당도 그 모양새가 있는 거고, 또 그렇게 도와줘야 그게 정식으로 돕는 것이지. 아니, 다른 놈의 당들이 그 정치의 ABC를 무시한다고 해서 우리까지 무시해 들어갔어요? 돕자는 거야. 우리도 단일화해서 어떻게 하든지 그저 많이 당선되자는 것이 우리 다 같은 목표야. 그러나 제가 이 시간에 김경재에게 분명히 이야기해요. 아마 나이는 내보다도 한 열 몇 살 아래인 것 같은데 내가 참 좋게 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 김경재 생각도 옳아요. 곁에서 자꾸 이러고 저러고 하지 말아라 말이야. 에? 후보를 일단은 내놓고 거기서 우리가 밀어주고 단일화해서 어떻게 하든지 해보자는데 왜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 된다 그런, 예?
정치의 상식도 기본적인 것도 알지 못하면은 좀 잠자코 있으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선거 대책 뭐 위원장인지 무슨 뭐 감투를 그 김누구 장로하고 그 두설 또 우리 김경재에게 했으면 일단 그 사람들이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바르게 하지 않을 때는 편법을 써서 할 때는 곁에서 우리가 꾹꾹 찔러서 충고를 해주더라도 그분들의 하는 것을 곁에서 방해하지 말기를 바라고, 지금 시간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가능하면 단시일 내에 전국구에 후보를 내서, 우리 목사님들 계시잖아요. 은퇴 목사들 많은데 뭐 하는 거예요? 은퇴 목사들 이럴 때 하나님이 쓰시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은퇴 목사들에도 일단 후보를 내서 거기서 될 사람을 단일화하게끔 해서 어디까지나 이번 선거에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를 바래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